이천이십오년 칠월 팔일 띠별 행운의 아이템. 쥐띠, 파란 손수건. 감정 정리가 필요한 날, 마음의 먼지를 닦아줘요. 소띠, 도자기 컵. 오늘은 잔잔한 평온함이 행운이 됩니다. 호랑이띠, 레몬향 향수. 상큼한 기운이 행운을 불러와요. 토끼띠, 실버 액세서리. 사람들과의 관계에 빛을 더해줄 거예요. 용띠, 손거울. 스스로를 자주 들여다볼수록 운이 트여요. 뱀띠, 작은 식물 화분. 자연의 기운이 당신을 편안하게 해줄 거예요. 말띠, 여행 가방. 짧은 외출이라도 좋은 기운이 따라옵니다. 양띠, 손목시계. 시간을 잘 지키는 게 오늘의 행운 포인트. 원숭이띠, 노란 펜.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쏟아질 수 있어요. 닭띠, 미니 향초. 향으로 기분 전환, 분위기 전환이 필요해요. 개띠, 운동화. 움직일수록 좋은 일들이 따라옵니다. 돼지띠, 거울 앞 다짐. 오늘은 스스로에게 힘을 주는 날이에요.